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본받아. 준주 성범. 준주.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본받고 주님의 가르침을 살아내는 준주. 그런 성스러운 책인데요. 준주 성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훈계와 지침과 묵상과 또 제자와 나누는 대화, 이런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좀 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구가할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아주 보배스러운 책인데요. 성경 다음으로 가장 두루 읽힌다는 토마스 아켐피스 성인의 The Imitation of Christ, 15세기 초 1400년 초기 어간에 쓰여진 책인데요. 모두 네 권으로 되어 있죠. 1권과 2권은 모두 함께 읽었고 지금 Book 3, Internal Consolation, 내적 위로에 관한 말씀들을 함께 읽고 새기는 중인데요. 이번 시간은 The 24th Chapter, 제24장, Avoiding Curious Inquiry about the Lives of Others. 다른 사람 인생에 관해서 호기심을 자제하라. Avoiding curious inquiry. 남들이 어떻게 사나, 그런 무슨 말을 하나, curious inquiry. 이것저것 살펴보는, 들여다보는 그런 것을 피하라. 남의 생활을 부질없이 살피는 것을 피하고 just take care of yourself in Jesus. 벌써 2권에서도 여러 차례 사람들과의 친교, 너무 의미 없는 만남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시고 특히 쓸데없는 gossip, 뒷얘기, 뒷담화, 뭐 그런 이런저런 두런두런 쓸데없이 이야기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공연히 남들 얘기만 하다가 마는 것이 보통 인간들 만남이죠. 그런 curious inquiry about the lives of others. 다른 사람 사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꺼라. 그런 시간이 있으면 in Jesus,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spirit and in truth, 영과 진리 안에서 묵상하고 be still and know I am God within. 그런 멈추고 지, 관, 보는 stop and watch. Be still and observe. 그런 것이 낫지. Curious inquiry about the lives of others. 다른 사람 인생에 이런저런 관심을 두지 말라 하는 말씀을 3권에 와서도 또 한번 권면하는 것인데요. 이번 시간은 예수님 말씀이 먼저 나오네요. 지난 시간 몇 차례 걸쳐서 우리 제자, the disciple, 대단한 제자죠. 우리 모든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제자, 그러면서 또 아주 훌륭한 귀감이 되는 그런 제자의 기도, 또 고백, 탄원, 간청 이런 내용들을 함께 읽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남의 생활을 부질없이 살피는 것을 피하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 같죠. The Voice of Christ, 그리스도의 말씀. My child, do not be curious. 호기심 내지 말라. Do not trouble yourself with idle cares. 그저 게으른 관심으로 그대를 괴롭히지 말라. 부질없는 관심은 꺼라. Idle cares. 그저 가만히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저런 사람은 뭐하나, 이런 사람은 무엇하나. 남들 호구조사하지 말라. What matters this or that to you? 이것저것이 그대에게 무슨 상관이냐? Follow me. 나를 따르라. 이 한마디죠. Follow me. Take up your cross and carry it and follow me. 네 십자가를 들어서 지고 나를 따르라. 그게 예수님의 명령이죠. What is it to you if a man is such and such? 사람이 이렇고 저렇고 그게 무슨 그대에게 상관이뇨? If another does or says this or that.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는 것이 What is it to you? What does it have to do with you? It's none of your concern. Follow me. 남들 일은 남들에게 맡기고 너는 이것저것 콩 나와라 팥 나와라 뭐 콩 나오네 팥 나오네 거들지 말고 Follow me.
주님께서 이렇게 간단하게 꾸짖는 것이죠. 아들아, 딸아, 자녀야, 호기심을 갖지 마라. Curious cats die. 호기심 많은 고양이는 죽는다. 그런 서양의 격언이 있죠. Even if cats have 9 lives, curiosity kills them. 고양이가 9번 사는 그런 모진 생명력이 있지만 curiosity kills them. 호기심이 그들을 죽인다. Be careful. 호기심을 갖지 마라. 그리고 헛된 걱정을 하지 마라. 이것이든 저것이든 너와 무슨 상관이뇨? 너는 그저 나를 따르라. Follow me. 그 한마디죠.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하는 장차 제자가 될 것 같은 장정들에게 그저 다짜고짜 Follow me 하는 것이죠. 제법 배우고 학식이 있고 세리까지 돼서 publican, tax collector, Matthew, 그 성문 안팎에서 이렇게 tax collecting을 하고 있는 프로페셔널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직업 세리니까요. 그렇게 돈을 세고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고 있는 Matthew, 마테오에게 Follow me. 그저 다 버리고 따르는 것이죠. 저 사람이 이러하고 혹은 저러하고 이 사람이 혹은 저렇게 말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뇨? What is it to you if a man is such and such, if another does or says this or that? It's none of your concern. Follow me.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애둘러서 이렇게 중언부언 애매한 표현을 하지 않으시죠. 주여 주여 한다고 내가 너희 주가 아니다. 모래 위에 성을 쌓는 너희는 아무리 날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외식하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바리새인들에겐 너희는 너 스스로도 들어가지 못하는 하늘 왕국의 문을 남들도 못 들어가게 애써 잠그고 막고 있구나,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이렇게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독설을 서슴지 않는 것이 예수님이죠. 거두절미하고 follow me.
그냥 그거죠. 뭐, 왜, 어떻게, 어디서, 언제, 뭐 그런 것들은 글 쓰는 기자들이나 소위 육하원칙을 지킨다는 그런 직업인들에게나 필요한 것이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중언부언이 필요 없는 것이죠. 죽은 자는 죽은 자들이 장사 지내게 하고 너희는 나를 따르라. 아버지 장사 지내고 따르겠다는 장차 제자에게 너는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묻을 것인데 what is it to you? 너의 일이 아니다. 너는 follow me. 부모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따를 수 없다. 그렇게까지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때 부모라는 것은 효도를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라 이 세속의 모든 사사로운 정에 끄달리지 말고 right now, 하루라도 미루면 생각이 바뀌는 것이죠. Immediately. 그래서 마가복음서를 읽으면 마치 영화 스크립트를 읽는 것처럼 거의 설명이 없이 immediately, at once, immediately 라는 표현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예수님의 행적을 군더더기 없이 그저 짧게 기술하고 있는 마가복음서의 그런 긴장감도 예수님의 그런 직선적인 애두르지 않는 바로 핵심을 지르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스타일 때문에 더더욱 가능한 것이죠. You will not have to answer for others. 남들 위해서 대답할 필요가 없다. 너는 왜 남들 위해서 대답하느냐? But you will have to give an account of yourself. 그대는 그대 자신을 설명해야 할 때가 온다. Why then do you meddle in their affairs? 왜 그들 일에 끼어드느냐? 너는 이제 머지않아 너 스스로를 설명하고 너 스스로를 변호하여야 할 give an account of yourself. 그대 자신을 모두 변호하고 설명해야 할 그런 때가 곧 온다. Sooner than later. 생각보다 빨리 온다. Memento mori. 그대가 곧 심판을 당해야 하는 처지에서 give an account of yourself. 그대 스스로를 위해서 설명해야 될 때가 곧 올 텐데 남을 위해서 뭘 이리저리 꼬치꼬치 알고자 하느냐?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대답하면 될 일인데 왜 쓸데없는 Why then do you meddle in their affairs? It's not yours. You have to give an account of yourself.
그러므로 정신 차리라. Wake up. Be watchful. Follow me. Follow me라는 명령은 현상적인 의미에서 걸어서 나를 따르라는 의미도 있지만 내면에 있는 실존의 그리스도를 늘 잊지 말라는 것이죠. Forget me not. 물망초라는 그 이름이 그대로 예수님을 늘 갖고 있는 상태를 또 일깨우는 것이죠. Forget me not. 그때 me는 물론 대문자가 되는 것이죠. Behold, I know all men. 보라, 나는 사람들을 안다. 그 피조물인 사람들, 나는 그 속 중심까지 낱낱이 알고 샅샅이 알고 그들 머리카락 수까지 다 세어서 아는 게 I am. I see everything that is done under the sun. 해 아래서 벌어지는 모든 것을 나는 안다. 이 세상 under the sun. 전도서, 코헬렛, Ecclesiastes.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There's nothing new under the sun. Men toil under the sun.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해 아래서 사람들이 고생한다. Under the sun. And I know how matters stand with each, what is in his mind and what is in his heart, and the end to which his intention is directed. 사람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사람 가슴속에 무엇이 있는지, mind와 heart는 다른 것이죠. 마인드는 어떤 머리로서, 두뇌로서 해량하는 그런 어떤 이성인 것이고, in his heart, sensibility, 감성이라든지 emotions, 느낌이죠. Intuition, 직관들을 포함한 in his heart, 가슴 속에 있는 것, 그리고 머릿속에 있는 것, 그 모든 것을 I know. 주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것이죠. And the end to which his intention is directed. 사람의 뜻이 어디로 끝을 향하는지 I know all men. 나는 모든 것을 안다. 내 앞에서 숨겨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냥꾼이 들이대는 총을 보지 않고 뒤로 돌아서는 꿩처럼 그렇게 눈 가리고 아웅 하지 말라. I know all men, inside out. 속속들이 다 안다. 나는 모든 사람을 알며 각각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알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원하고 그 끝이 어디로 향하는지 모든 것을 I know all men.
Commit all things to me, therefore. 그러므로 모든 것을 나에게 전적으로 맡겨라. And keep yourself in good peace. 선한 평화 안에서 그대를 견지하라. 내가 주는 평화, 내 안에 있으면 true peace, true rest. 그게 바로 저희가 함께 읽고 있는 준주성범 제3권의 제목이죠. Internal Consolation, 내면의 위로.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평화를 주고 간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신 샬롬. Let him who is disturbed be as restless as he will. 괴로운 사람, 마음이 제대로 가라앉지 못하고 restless, 소용돌이 치고 있는 사람은 또 그렇게 놔둬라. Whatever he has said or done will fall upon himself, for he cannot deceive me. 스스로 그렇게 쓰러지고 무너지는 것이다. 누구도 나를 속일 수는 없다. He cannot deceive me. I know all men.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시죠. 그러니 너는 무엇이든지 내게 맡기고 항상 진정한 평화 중에 머물며 동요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든지 그대로 내버려 두어라. 그렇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늘 소용돌이 속에서 삶을 구가하면서 즐거움을 찾고 뭔가 보람 있는 인생을 사는 것처럼 하는 그런 사람들 그저 내버려 두라. You follow me. 그들은 그들이 행하고 말한 것으로 스스로 넘어진다. Whatever he has said or done, he will fall upon himself. 자기 코를 박고 자기 스스로 넘어지는 것이다. 자기를 믿고 세상을 즐기며 자기의 욕심을 쫓는 그런 사람들은 마침내 fall upon himself, for he cannot deceive me. 세상 일에 바쁨으로 실존적인 나를 모른다. 하나님의 실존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사람들 will fall upon himself. 스스로 무너지고 마는 것이다. You follow me. 그러니 너는 그저 나를 따라라. Have me, 나를 가져라. Do not be anxious for the shadow of a great name, for the close friendship of many, or for the particular affection of men. 우정이니 뭐니 하면서 친하다 어쩌다 하면서 사람들과 그런 교제를 나누는 것은 Shadow, 그림자에 불과하다. These things cause distraction and cast great darkness about the heart. 그저 마음을 분심으로 동요케 하고 이런저런 잡념으로 들끓게 하는 것이며 가슴 전체가 great darkness, 커다란 어둠으로 휩싸이게 되는 것이다. 명철이 사라지고 마는 것이다. 빛이 없다. 너는 드높은 명성을 갈구하지 말고 do not be anxious for the shadow of a great name. 명성이란 그림자다. 그것은 여몽환 포영이라. 꿈 같고 환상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은 것이다. The shadow of a great name. 많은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 마라. 이미 2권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죠. 불필요한 친교를 삼가라. 어느 누구와도 사사로운 정을 주고받는데 너무 관심을 두지 말라. 사람과의 친교는 늘 사람을 작게 만드는 것이다. 그렇게 철인 세네카는 말했었죠. 내가 사람들과 두런두런 먹고 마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홀로 돌아오면 나는 I always find a lesser man. 작은 자를 발견한다. 점점 소인배가 되는 것 같다. 그렇게 철인 세네카는 고백했던 것이죠. 그렇게 남들과 먹고 마시고 친교하는 그런 것들은 모두 분심거리다. Distraction. 그대가 나를 진정으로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다. 오직 일념으로 나의 삼매, 예수 삼매, Jesus Samadhi. 그렇게 일상삼매에 빠져 있어도 족하지 못하거늘 이런저런 세상 일에 한눈을 팔고 사람들과 어울려 친교하고 먹고 마시고 하는 시간 때문에 분심거리가 많이 생긴다. 마음을 어둡게 한다. And cast great darkness about the heart. 오로지 깨끗하고 순박한 가슴이라야 나를 가질 수 있는 것이다. I would willingly speak my word and reveal my secrets to you. 나는 기꺼이 나의 말을 할 것이고 나의 비밀들을 reveal, 드러낼 것이다. If you would watch diligently for my coming and open your heart to me. 나의 오심을, 내가 오는 것을 diligently watch, 깨어서 부지런히 찾고 Open your heart to me. 그대의 가슴을 나에게 연다면 나는 내 말을 할 것이고 나의 비밀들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나는 이미 그대 안에 들어있다. 그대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Empty yourself. 그대를 모두 비우면 거기에 덩그렇게 들어계신 I am, 그 실존, Christ consciousness, Jesus, 거기 계신 것이다. 그대는 예수를 가졌는가? 보다 엄밀하게는 그대는 그대가 갖고 있는 예수를 깨닫는가? Be prudent then, watch in prayer, and in all things humble yourself. Be prudent, 진중하라. 이리저리 뛰지 말고 be prudent, be circumspect. 두루 보면서 진중하게 be prudent, 조심하고 진중하라. Watch in prayer. 기도 속에서 보라. And in all things humble yourself. 모든 것 속에서 그대를 낮추고 겸손하라. 그대가 나를 방문하는 것만을 살펴서 내가 언제 오시나, 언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합일하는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는가, 그렇게 살피면서 기꺼이 마음의 문을 늘 열고 그대를 비운다면 나는 기꺼이 내 말, my word를 들려주고 나의 비밀, my secrets, reveal to you, 기꺼이 알려줄 것이다. 그러므로 항상 주의하고 기도하면서 깨어있어라. Watch out. Be watchful. 그렇게 예수님께서 짧지만 명료하게 너희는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너 스스로를 살펴라. 내 안에 들어있는 그 internal consolation, 내면의 위로. 내면의 위로는 무엇이 아니죠. 우리는 벌써 몇 차례 그렇게 새겼던 것이죠. 내면의 위로, 그것은 무엇인가? 질문 자체가 틀린 것이죠. 내면의 위로, 누구인가? It's not what, it's who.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Christ consciousness, 그리스도 의식이라고 하는 그 실존적 I am, 늘 깨어있으라. 남들 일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 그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고 계신 것이죠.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men.